통해 바울은 믿음을 통한 구원의 사상을 지키고자 한다 그랬습니다. 1절 2절을 읽어보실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아멘.
아멘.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었습니다. 우리는 바울처럼 하나님의 일을 해야 할 직분자입니다. 표면적인 직분자가 아니라 하나님 중심에 선 직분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 같은 하나님의 종이 된 직분자입니다. 이 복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한 것이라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3절 4절 읽어봐 주세요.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영으로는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아멘.
아멘.
예수님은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이었지만 영으로는 부활로 하나님의 아들임을 알리셨습니다. 우리도 바울처럼 쓰임받는 자가 되려면 우리도 변화된 무언가를 보여줘야 한다고 하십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우리의 신앙과 삶이 부활돼야 한다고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5절 6절 말씀입니다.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니라. 아멘.
아멘. 부활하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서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셨습니다. 우리도 주님처럼 살기 위해서 부르심을 받았으니 우리 하나님은 주님처럼 살으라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주님처럼 사시는 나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7절 말씀입니다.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아멘.
주님처럼 바울은 사니 로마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받게 되었습니다. 성도들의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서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더하더라 그랬습니다. 바울은 누구처럼 사니? 주님처럼 사니 어디에 가서도, 로마에 가서도 무엇을 받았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모든 성도들이 부르심의 한 몸이 되어 바울과 바나바를 은혜에 감사해 더 사랑을 더하더라 그랬습니다. 우리도 바울처럼 바나바처럼 이런 복음 전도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빕니다. 표면적 직분자가 돼야 된다고 말씀을 낮 시간에 하셨어요. 그러면요, 이면적 직분자가 돼야 된다고 말씀을 하셨지요. 그래서 우리는 표면적이 아니라 이면적, 이름으로만 직분자가 아니라, 감투로만 직분자가 아니라, 명예적인 것으로만 직분자가 아니라, 진짜 바울처럼 주님을 전하는, 진짜 바울처럼 예수님을 전하는 이런 멋지고도 아름다운 직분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빕니다. 8절 말씀 읽어봐 주세요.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
아멘.
아멘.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을 받고 보니 하나님께 감사를 아니할 수가 없이 넘치게 감사가 나오더라. 이 감사가 온 세상에 전파가 되게 감사가 되더라 그랬어요. 오늘부터 우리 갈멜산 나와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감사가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가 온 세상에 전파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가 이방인까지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9절 말씀 읽어봐 주세요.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거니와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하며. 아멘.
아멘. 바울은 하나님이 증인이 되시게 살았습니다. 누가 증인 되시게? 하나님이 증인 되시게 이면적 내면적 직분자로 살았어요. 돌로 쳐서, 유대인들이 돌로 쳐서 바울을 죽이고자 했으나 바울은 돌에 맞아 쓰러졌지만 죽은 채 죽었다고 버렸지만 버려진 바울은 다시 일어나서 나는 예수님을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다라고 그 피투성이가 된 바울이 예수님을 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나를 전하는 것이 아니요, 내 명예를 전하는 것이 아니요, 내 큼을 전하는 것이 아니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시는 우리 갈멜산의 멋지고도 멋진 아름다운 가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빕니다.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우리는 내 신앙이 하나님이 누구 되시게? 증인 되시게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나의 심령으로 섬기라고 우리 하나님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을 입으로 섬기라고, 눈으로 섬기라고, 손으로 발로 섬기라고, 나의 심령으로 양심으로 섬기라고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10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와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안위함을 얻으려 함이라. 아멘.
아멘. 아멘이시죠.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게 사는 사람은 다른 이방인들에게 신령한 은사를 입히는 사람이라고 말씀을 하셔요. 하나님이 나의 누구 되시게? 증인 되시게 사는 사람은, 그렇게 그래서 한마디로 말하면 양심이 한치도 꺼리낌이 없이 이렇게 사는 사람은 하나님의 신령한 은사를 모든 이에게 입히게 삶을 살더라, 그 말씀입니다. 내가 하나님이 증인 되시는 삶을 살면 나에게서 신령한 은사가 나가서 나 아닌 다른 사람에게 신령한 은사를 입힐 수 있는 내가 될 수 있다는 사실. 그 다른 사람에게 정말로 사랑을 오염시키고 선을 오염시키고 진실을 오염시키고 아주 다른 사람에게 주의 그리스도의 복음을 오염시켜서 아름다운 아름다운 복음의 나라가 대한민국, 사랑의 나라가 대한민국, 세기 없는 나라가 대한민국이 되는, 우리나라가 되는 이런 멋지고는 멋진 삶을 사시는 우리 갈멜산 멋진 식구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빕니다. 13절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 중에서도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로되 지금까지 길이 막혔도다.
아멘.
아멘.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로되 지금까지 길이 막혔도다. 이제부터, 지금부터 하나님이 누구 되시니? 증인 되시니 나의 신앙으로 열매를 맺어보자 하십니다. 나의 신앙으로 하나님의 일을 열어가 보자 하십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증인 되시는 나의 믿음으로, 나의 삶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신령한 은사를 입히는 사역을 하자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 되시게 나에게 지금 바로 서라고 하십니다. 오늘 이 시간 서시는 나와 여러분, 오늘 이 시간 뛰시는 나와 여러분, 오늘 이 시간 달리시는 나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빕니다. 14절 말씀입니다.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아멘.
아멘. 바울은 말했어요. 나는 빚진 자다. 나는 하나님의 백성을 세우지 못한 하나님 앞에 빚진 자였다.
그리고 고백합니다. 오늘 지금까지 아버지 백성을 세우지 못하고 하나님 백성들에게 은사를 입히지 못하고 각양각양 하나님의 은혜를 입히지 못했던 부분을 하나님, 나는 빚진 자입니다. 아버지에게 은혜만 받고 아버지에게 사랑만 받고 나는 전하지를 못했습니다. 세우지를 못했습니다. 나는 빚진 자입니다라고 내 양심을 고백하는 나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빕니다. 지금까지 나의 신앙과 행실로 인해 교회의 부흥을 막았고 하나님의 복음의 전파에 방해가 되었습니다. 이제 잘못된 빚진 자의 행실을 벗고 모든 신령한 은사를 다른 사람에게 입히는 하나님의 증인이 되겠습니다 하고 다짐하시는 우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빕니다. 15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아멘.
할 수 있는 대로 나 아닌 다른 이에게 복음 전하는 우리가 되라고 말씀하신 아버지, 지금부터 교회가 열릴 것입니다. 지금부터 앞으로는 선교가 열릴 것입니다. 앞으로는 우리 하나님의 정말로 모든 백성이 에바다 눈을 뜨는 역사가, 복음의 눈을 뜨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일어나게 하는 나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빕니다. 16절 한번 읽어봐 주세요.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아멘.
아멘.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 아니하노니, 이 말씀은 내가 이제부터는 부끄러움을 당할 일을 하지 안 하겠습니다.
아멘.
결심하셨지요? 나 이거 해놓고 부끄러움 당하게 살아보면 이제 안 되겠는데. <laughs> 우리 하나님 너무 감사하시지요? 나의 부족한 부분을, 모르는 부분을 이렇게 해라 하신 것이 아니고 가르쳐 주시면서 지도해 주시면서 하라고 하시니 얼마나 우리는 몸소 가볍습니까? 그러시죠? 다른 사람에게 신령한 은사도 입히고 선교도 해야 할 내가 바로 서지 못해서 복음에 부끄러운 일이 되면 이제는 안 된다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복음을 너희로 인해 부끄럽게 하지 말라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17절 읽어봐 주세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아멘. 우리 전번 주에도 공부를 했지만 의인의 기도는 강하다, 약하다? 강하다. 강하다. 의인은 못할 일이 없다. 의인은 흔들리지 않는다. 의인의 기도와 엘리야의 기도는 흔들리지 않는다고 공부를 했습니다. 그러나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쓰지 못한 지도자는 바닷 물결같이 흔들리더라, 안 흔들리더라? 흔들리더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오늘 17절을 봤더니 의인은 깨끗한 예수 그리스도의 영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으로 영으로는 부활로 인정을 받으신 분이시니 예수님처럼 바울이 살듯이 우리도 그렇게 살아야 된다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이 복음이 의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복음이고 예수님의 혈통이고 예수님의 부활이라고 우리 하나님은 오늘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혈통을 받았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승리했습니다. 이겼습니다. 해낼 수 있습니다. 또 18절 말씀 읽어봐 주세요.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아멘.
아멘. 하나님의 진노, 어떤 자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시행하지 않는 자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알면서도 시행하지 않는 자에게, 하나님의 율법을 보면서도 시행하지 않는 자에게는 진노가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진노를 받지 않는 우리가 우리의 신앙이 되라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진노를 받지 않게 복음을 전하고 진노를 받지 않게 삶을 살으라고 주님이 중심이 되어서 바울의 복음에 전도하듯이 그리 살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빕니다. 너희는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와 부끄러운 행동으로 복음을 전하면 절대 절대로 안 된다고 다시 한번 말씀하신 우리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 감사하시는 나와 여러분이 되십시다. 19절 말씀입니다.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내 속에서 보여야 된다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내 속에서 말이 이쁘게 나오는 거, 내 눈으로 보는 눈이 예쁘게 보이는 거, 내 귀로 듣는 귀가 예쁘게 듣는 거, 내 손과 발로 생활하는 생활이 하나님 속에 있는 것을 내가 보여준 것처럼 그대로 보여주라고 말씀하시니 말씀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빕니다. 하나님 속에 있는 것을 너희의 신앙으로 나의 생활로 보이는 것이 절실히 필요하지 않느냐고 말씀하시는 하나님, 내가 복음이 되게 내 안과 밖으로 하나님을 알만한 것을 보여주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내면이 실에서 하나님의 것을 나타내야지 직분만 가지고는 복음이 되지 못한다고 또 간곡히 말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말씀에 뼈아프게 받아들이시는 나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0절 말씀입니다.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아멘.
아멘. 창세로부터, 창세기에 보면 뱀도 핑계하다가 아담도 핑계하다가 하와도 핑계하다가 가인도 아벨을 죽이고 너희 동생 어딨냐, 그러니까 내가 내 동생을 지키나이까 난 지키는 사람입니까 하고 핑계하다가 하나님 앞에 정말로 죄를 짓고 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창세로부터 분명한 것은 여기저기 되면 핑계하지 말라고 우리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누구 때문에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우리 가진 내 자신이 똑바로 서지 못했습니다 고백하라고 하시는 우리 하나님, 예수님도 십자가에 달리실 때 양쪽 강도가 서 있었습니다. 좌우로 어떤 자가 있을지라도 예수님은 예수님으로 온전히 서지 아니하였느냐.
예수님은 이런저런 핑계 없이 죽음을 당하시면서까지 할 일을 다 하시지 않았느냐. 예수님 같이 하라고 말씀하시는 우리 하나님, 우리에게 내가 바로 서야지 핑계하면 안 된다고 다시 한번 말씀하신 우리 하나님, 내가 나대문 다윗의 자손 예수님의 혈통으로 예수님의 부활로 일어서는 것이 누구에게 핑계하는 게 아니라고 말씀하신 아버지, 아브라함을 봐라, 이삭을 봐라, 순종함으로 되는 거지 핑계함으로 되는 것은 아니다고 말씀하시는 우리 하나님, 우리 아버지, 우리가 바로 서야 된다고 말씀하시는 아버지 말씀, 누구 때문에 화가 났습니다. 누구 때문에 고집을 부렸습니다. 무엇 때문에 형제를 업신여겼습니다. 누구 때문에 숨거리는 말을 속히 전했습니다. 이런 것들 핑계들을 대면서 내 내면 본질의 죄성을 드러내는 것은 안 된다고 말씀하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런 핑계 대는 우리가 본성을 온전히 버려야만 된다고 하시는 하나님, 하나님 것을 드러내는 예수님의 혈통, 예수님의 부활로 인정받은 축복 복음의 직분자라고 말씀하시는 아버지, 예수님 그대로 복음의 되라고 말씀하신 아버지, 혈통 그대로 복음이 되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을 말씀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21절에서 23절 읽어봐 주세요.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핑계하는 자는 이런 생각이 있단다. 어떤 생각일까요? 21절에 봤더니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못한단다. 핑계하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감사는 하는데 진심의 감사가 없단다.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한 곳에 있단다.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져 있단다. 22절 봤더니 스스로 지혜 있는 척 하지만 아주 미련하고도 어리석은 자로 돼 있단다. 썩어지지 아니하는 우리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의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고 있단다. 아주 못된 짓이지요.
그렇게 하지 말자. 24절 읽어봐 주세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셨으니. 아멘.
아멘. 핑계되는 것은 하나님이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버려 둘 수밖에 없는 행동이란다. 핑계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25절에서 32절은 무슨 말씀이 기록되어 있냐고 하면 핑계하는 자의 불행한 일이 나타납니다. 그랬어요. 이 자는 다윗의 혈통으로도 서지 못할 수밖에 없고, 부활로도 서지 못할 수밖에 없고, 바울의 사역도 못할 수밖에 없이 핑계를 치는 사람이란다. 핑계 치는 것이 죄라고 했어요? 의라고 하셨어요? 완전 무서운 죄지요. 25절에서 32절까지 한번 읽어봐 주세요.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할 이시로다. 아멘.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곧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대로 쓰며 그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불일 듯하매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그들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느니라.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그들이 이같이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아멘.
아멘. 자, 핑계하는 자는 하나님이 안아주신다, 내버려 버려버리신다. 버려버리신다 하셨어요.
그래서 25절에서 32절까지 봤더니 죄가 무궁무진해요, 안 해요?
무궁무진합니다.
어마어마하지요. 누가 어떤 사람에게?
핑계하는 자.
핑계하는 사람에게 누가 버려버렸더니, 우리 하나님이 버려버렸더니, 이렇게 죄 위에 죄가 있고 죄 위에 죄가 있고 죄 위에 죄가 있고 어마어마하지요. 여기까지 버림받게 됩니다. 그랬어요. 이 무궁무진한 죄 속에 버림받게 됩니다. 창세로부터 분명한 것을 핑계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보응하시고 그들의 특징이 21절에서 24절까지 나타나 있습니다. 25절에 봤더니 핑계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심으로 이런 엄청난 악을 더 범하고 있습니다.
아멘.
5절 말씀에도 유대인이면 진정한 이면적 유대인답게 살아야지 표면적 유대인 되면 안 된다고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오늘 저녁 예배도 표면적 유대인은 표면적 직분자가 아니라 예수님의 혈통, 예수님의 부활, 하나님이 나의 증인 되시게 복음을 전하는 직분자가 되라고 말씀하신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하나님이 내버려 두게 하는 자가 되는 핑계하는 것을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종이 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빌면서 오늘 밤 말씀도 어떠한 말씀인지 이해가 많이 가시지요? 자, 은혜 많이 받으신 줄로 압니다.